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레지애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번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코튼슬라브 가디건을 완성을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고, 그때 이 앞섭 부분을 어떻게 할까 되게 고민하고 했었는데 그냥 아무것도 달지 않고 이렇게 오픈형으로 딱 완성했습니다. 되게 캐주얼한 디자인으로 생각하고 만들었었는데 캐주얼하기도 하고 여성스럽기도 하고 그냥 여기저기 편안하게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가디건이 완성된 것 같습니다. 저는 여름에도 이렇게 짧은 소매는 좋아하지 않아서 이렇게 팔꿈치까지 오게 길게 작업해줬고요. 조각조각 떠서 이어주는 bottom-up 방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바늘은 4.5mm 바늘을 사용해서 떠줬고, 처음에 이렇게 게이지를 떠봤는데 편물이 정말 많이 휘더라고요. 저는 정말 많이 휘었어요. 아예 이게 이 스와치가 사다리꼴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많이 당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한번 세탁을 하고 좀 모양을 잡아서 블로킹을 해줬더니 어느 정도 모양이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더 bottom-up으로 이거는 떠야 되겠다. 원통으로 뜨면은 내가 감당하지 못할 수도 있겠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bottom-up으로 작업을 해줬고, 또 bottom-up이 제가 더 좋아하는 핏이기도 하고요. 근데 그냥 원통으로 해서 이렇게 블로킹 해줘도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laughs> 왜냐면 bottom-up으로 떴는데도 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이 휘어가지고 특히 이 앞섭 부분은 아예 막 여기가 이 앞쪽으로 엄청 이렇게 축 쏠리는 거예요, 앞섭이. 그래서 되게 이 끝 마무리가 안 좋게 돼가지고 진짜 엄청 이렇게 축 처지듯이 여기 끝이 돼가지고, 아, 이게 뭔가 잘못됐나? <laughs> 가디건으로 하면 안 됐나? 아니면은 이게 bottom-up으로 해서 그런가? 하면서 별의별 <laughs> 생각이 다 들어가지고 진짜 좀 못 입을 정도로 이게 밉게 이렇게 쏠려가지고 좀 난감했었는데, 이 부분을 좀 코바늘로, 이 끝부분을 코바늘로 좀 빼뜨기를 이용해서 잡아줬어요. 그랬더니 길이가 맞게 어느 정도 조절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사진들 띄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결과적으로는 되게 이렇게 만족스럽게 작업이 된 것 같아요. 그냥 편안한 나시 위에 여름에 걸쳐서 캐주얼하게 입고 다니려고요. 제가 최근에는 거의 3mm, 3.5mm 이 정도 바늘만 사용해서 뜨개를 했었는데 오랜만에 4.5mm 바늘로 송동송동하게 뜨니까 되게 빠르게 <laughs> 뜨는 맛이 있더라고요. 뭔가 속 시원했어요. <laughs> 맨날 3mm로 이렇게 잘 보이지도 않는 거 꼼꼼하게 뜨다가 이걸로, 이건 특히 무늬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그냥 편하게 영상 보면서 숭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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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느 순간 탁 작업을 했어요. 그냥 아예 기본적인 메레아스 뜨기, 그냥 그런 bottom-up 스타일의 디자인인데 이게 실이 워낙 특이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더 뭔가 특별해 보이는 <laughs> 이런 재미가 있네요. 근데 지금 이게 세 볼하고 총 4볼을 샀는데 3볼하고 이거 한 볼 조금 더 들었어요. 여기 엣징 좀 마무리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 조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너무 많이 한 볼이 남아가지고 아까워서 이걸로 뭘 떠볼까 지금 곰곰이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많이 남아서 <laughs> 뭘 뜰 수 있을까요, 이걸로? 그냥 되게 기본적인 메레아스 뜨기로 그냥 기본적인 게 만든, 기본적인 스타일로 만든 거라 이 옷에 대한 <laughs> 이야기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옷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이제 엔젤 볼레로 작업은 제가 진짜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두 번째 샘플 마무리를 작업하고 있는데, 이 엔젤 볼레로는 마무리 작업이 정말 많이 까다로운 디자인이라 조금 시간이 <laughs> 걸릴 것 같습니다. 좀 그냥 편물을 뜨는 것 자체는 되게 어렵지는 않은데 자잘한 좀 귀찮은 디테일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그래도 제가 7월 안에는 도안을 오픈해보려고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무언가를 샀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택배를 시켰거든요. <laughs> 영상 찍으면서 뜯으려고 이렇게 <laughs> 그대로 상자채로 놔뒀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얀스피너, 얀홀더, 그러니까 스르륵 얀홀더를 만드는 재료더라고요. 우연히 유튜브에서 발견하고 되게 신기해가지고 한번 구매해봤어요. 뜯어볼게요. 되게 이렇게 예쁜 파우치에 <laughs> 담아주셨어요. 제가 알기로 이 파우치가 한정 수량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laughs> 저도 이렇게 하게 됐네요. 이게 뭐냐면 <laughs> 스르륵 얀홀더를 만드는 재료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무려 3개나 만들 수 있습니다. 가격도 되게 저렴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한 3만원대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냥 스르륵 얀홀더 되게 비싸잖아요. 하나에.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그게 배송이 되게 주문 제작이라 배송이 되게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가 우연히 유튜브에서 <laughs> 발견하게 돼서 이렇게 한번 구매해봤는데 되게 구성이 알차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파우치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럼 이거는 이따가 같이 한번 영상 찍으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르륵 얀홀더를 만들어 볼게요. 구매처는 몽치공방이라는 곳에서 구매했고 구매 링크 더보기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코바늘을 이용해서 끈을 만들어주고 같이 들어있던 부자재들을 이용해 조립해주면 완성이에요. 유튜브에 동영상이 친절하게 나와 있어서 어려움 없이 만들 수 있었어요. 얀홀더 같은 경우 실을 여러 개 합사해서 사용할 때 두세 개 정도는 필요하잖아요. 시중에 파는 제품은 너무 비싸기도 하고 구매하기도 어려워서 다이소 재료들로 많이들 만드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재료들을 모아놓고 팔아서 편하게 만들 수가 있고 완성된 모습도 나름 귀엽고 재료 구성도 알찼어요. 실을 한번 껴서 돌려봤습니다. 아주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얀홀더 3개 다 완성해서 왔어요. <laughs> 되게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색깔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조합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일단 볼실용으로 이렇게 두 개는 짧게 비슷한 길이로 만들었고 하나는 콘사용으로 이렇게 길게 만들어봤어요. 사실 저는 콘사용은 그냥 다이소에서 산 이 자석이랑 가방고리를 그냥 여기에 콘사 있으면 가방고리를 이렇게 넣고 <laughs> 한 다음에 그냥 이 자석고리에 이렇게 걸어서 그냥 이렇게 책상에 딱 붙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laughs> 사용합니다. 사실 콘사는 그냥 이렇게 사용하는데 그래도 한번 콘사용도 이렇게 만들어봤고, 이게 되게 구성이 좋은 게 이거는 그냥 볼실용인데 이런 자석도 챙겨주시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딱 걸어서 딱 자석 붙는 곳에 붙여서 여기 볼실 넣고 이렇게 탁 하면 잘 돌아갑니다. 아주 잘 돌아가고 책상에 자석이 붙는 곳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것도 같이 보내주시거든요. 이거를 그냥 아무데나 벽면이나 그런 데 딱 붙여놓고 이렇게 축 하면 <laughs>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레지애입니다. 저는 지금 엔젤볼레로 여름 버전 이렇게 테두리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이 너무 귀찮아서 하면서 수다를 조금 떨어볼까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옷도 <laughs> 한번 이렇게 갈아입어 봤고요. 좀 새로운 구도로 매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방이 워낙 좁아가지고 <laughs> 매번 좀 비슷한 구도, 비슷한 각도라서 보시는데 조금 재미가 떨어질까봐 걱정이긴 합니다. <laughs> 일단 이거 마무리 작업하면서 이 도안에 대해서도, 이 디자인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드려볼까 해요. 이 엔젤 볼레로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편물을 뜨는 것 자체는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약간 마무리 작업들이 정말 정말 귀찮습니다. 어렵다고 하기보다는 정말 귀찮은 방법들 투성입니다. 편물을 잇는 방법도 여기 앞뒤판 편물을 잇는 방법도 단순하게 bottom up 옆선을 이어주는 그런 방법이 아니고 바느질로 한 땀 한 땀 꿰매주는데 그런 바느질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laughs> 돗바늘로 마무리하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정말 바느질이 많이 들어가고 좀 더 쉬운 방법들, 편한 방법들이 있을 텐데 왜 굳이 이렇게 번거로운 방법들로 도안을 만들었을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저도 제가 한 방법들이 너무 귀찮으니까 걱정이 돼서 좀 더 쉬운 방법으로 이어볼까 하고 저도 해봤어요. 코바늘로 연결하는 방법들, 코바늘로 빼뜨기 하는 방법들 그런 것도 다 사용해줘 봤는데 그냥 제가 느끼기에 저만 아는 2%의 부족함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냥 다 풀고 풀고 원래 했던 바느질로 다시 한 땀 한 땀 이어줬습니다.
그리고 몸판 연결하는 법도 그렇고 지금 하고 있는 이 테두리 부분도 그렇고 저는 제가 한 방법들이 더 완성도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했지만 제가 알지 못하는 각자만의 더 편한 방식이 있다면 당연히 그렇게 해도 상관없겠죠? 일단 정말 정말 디테일들이 귀찮은 옷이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좀 각오를 많이 하셔야 한다. 뜨는 방법도 top-down이나 bottom-up 방식이 아닌 옆으로 뜨는 방식이라서 정말 생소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옷은 난이도가 좀 있는 옷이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고, top-down이나 bottom-up처럼 바로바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뜨면서 불안하실 수 있다는 점. 하지만 막상 다 떠서 연결해 보시면 정말 예쁜 형태의 옷이 완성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빠르게 완성되는 옷을 기대하기보다는 새로운 방법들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 작은 디테일들로 완성도가 높은 옷을 떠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도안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방법이 아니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조금 생소했다는 점, <laughs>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여기 막 목둘레 부분에 마커가 주렁주렁, 목둘레 부분에 마커가 주렁주렁 달려있고 코 줍는 위치를 표시해 두겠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은 빼기로 했습니다. 그냥 표시하는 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게 오히려 더 뭔가 위치가 애매해져서 더 헷갈리게 할 수도 있겠다. 내가 이걸 표시해두면 더 헷갈릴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그 부분은 빼기로 했고, 어차피 이거는 중급 이상의 난이도를 가진 도안이기 때문에 코 줍는 위치 정도는 아시는 분들이 도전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일단 정말 열심히 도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제 차트 수정할 부분 체크해 둔 거 마저 수정을 하고 또 설명 필요한 부분 서술하고 또 참고 영상들 편집도 해야 하고 아직 할 게 많이 남아있어요. 제가 도안 한 개를 작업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 드는데 제가 정말 열심히 <laughs> 작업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말 노력하고 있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지금 여름 버전으로 작업을 해보니까 이 디자인이 실을 조금 많이 먹어요. 그래서 모헤어 버전에 비해서 좀 너무 무거운 것 같아가지고 조금 걱정입니다.
확실히 모헤어 버전이 훨씬 더 하늘하늘하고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가볍기도 하고 입기도 편하고, 물론 뜰 때는 너무 힘들었지만 푸르시오가 힘든 게 털이 날리고 이런 거에 힘든 건 전혀 없었어요. 제가 사용한 모헤어가 이토센사이라는 모헤어를 사용해서 모헤어 버전을 떠줬었는데 털날림이 진짜 많이 없었거든요, 모헤어에 비해서. 그래서 뜨는데 어려움은 없었는데 이게 제가 처음 디자인을 해서 뜰 때 푸르시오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푸르시오를 진짜 많이 했는데 하면서 이제 모헤어다 보니까 그 잔털들이 엉겨붙잖아요. 그러니까 푸르시오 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부분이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막 그냥 소매 같은 거 틀렸을 때 그냥 자르고 막 하기도 했고, 근데 그게 자를 때 좀 아깝더라고요. 왜냐면 <laughs> 실이 비싸서 그냥 뭐 평소에 저렴한 실로 사용했으면은 그냥 툭툭 잘라서 했을 텐데 실이 너무 비싸가지고 막 눈물을 머금고 자르고 다시 하고 막 그랬습니다. <laughs> 그래도 확실히 모헤어 버전이 훨씬 좀 찰떡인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그 이토센사이 모헤어와의 조합이 진짜 너무 환상적이었어요. 일단 제가 써본 모헤어 중에 제일 좋았고, 진짜 그동안 비싸서 사용할 엄두도 내지 않았었는데 왜 그랬을까 싶을 만큼 정말 모헤어 고민하시는 분들 이토센사이 모헤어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이 코튼슬라브 옷은 생각보다 두께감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여름실이다 보니까 막 몸에 달라붙지는 않아요. 뭐 한여름에 입기엔 더울 수도 있는데 제 성격상 뭐 더워도 그냥 참고 입지 않을까, 땀 뻘뻘 <laughs> 흘리면서 그냥 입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여름에는 뭘 입어도 덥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나시 입고 이것만 걸치면은 뭐 더우면 그냥 좀 이렇게 더우면은 그냥 좀 <laughs> 이렇게 열어놨다가 바람 좀 쐬고 다시 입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 <laughs> 싶어요. 이게 좀 무게감도 많이들 말씀하시다시피 있는데 약 300g 정도? 조금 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볼에 100g이니까 들었던 것 같고, 이거는 너무 기본적인 디자인이어서 그냥 메레아스 <laughs> 실이 워낙 특이해서 그냥 이렇게 기본 디자인으로 떠줬는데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완성이 돼서 되게 만족스럽고 기분이 좋습니다. 수다를 떨겠다고 카메라를 켰는데 막상 해야 할 말이 생각나지 않네요. <laughs> 그럼 여기까지 저는 말하도록 하고 마저 열심히 완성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엔젤볼레로 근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었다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절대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옷이 아니라는 점. 뜨는 법은 쉬운데 마무리 작업들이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귀찮다는 거를 좀 미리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왜냐면 도안 샀는데 막 되게 귀찮아서 그래서 괜히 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까봐 <laughs> 뭔가 그런 걱정이 돼서 이렇게 미리 말씀드려볼게요. <laughs> 그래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제가 열심히 작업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